건강하세요. 오늘 설교에서 은혜 받읍시다. 설교 인사하십시다. 예, 오늘 또 성경의 사건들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설교인데 오늘은 네 번째 설교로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인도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특권들 중에 가장 큰 특권이 있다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런 특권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탈출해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데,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는 북쪽의 지중해 해안길을 따라서 가면 훨씬 더 넓은 길이고 또 가깝고 쉬운 길입니다. 그런데 그 북쪽의 지중해 해안길로 인도하시지 않고 홍해의 광야 험한 길로 주님께서는 인도하셨습니다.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지나게 되면 블레셋 사람들을 만나게 될 거고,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을 하게 되면 그들은 마음을 너무 두렵고 그래서 마음을 돌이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까 염려하셨기 때문이죠. 그 당시 강한 철제 무기로 무장한 블레셋 사람들에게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은 오합지졸이고 또 여러 가지 훈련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상대가 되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두려워서 애굽으로 돌아갈까 봐 더 험하고 힘든 광야의 홍해길로 오히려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것은 신앙생활의 출발인데요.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 이제 구원받고 만사가 형통하고 모든 것이 잘 되기를 바라지만은 여전히 삶이 풀리지 않고 고달프고 힘들면 아이고 예수 믿어도 별 볼 일 없네, 예수 믿어도 내 생활이 달라지지 않네 하면서 다시 낙심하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교회 나오면 막 기존 교인들이 새가족이 왔다고 막 환영해주고 막 대접해주고 막 하면요 기분이 우쭐하고 좋다가 이제 점점 점점 관심이 식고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으면 다시 또 낙심하고 옛생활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의 험한 홍해길로 인도하시면서 주님은 큰 기적과 권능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육지같이 건너게 하셨고, 또 홍해로 추격해오는 이스라엘 애굽의 군대들을 다시 물이 들어오게 함으로써 바닷물 속에 다 수장시켜 버리셨습니다.
바로 이런 것은 내가 너희들을 아무리 험난한 곳일지라도 내가 너희들을 인도하고 지켜줄 테니 다시 옛날의 애굽 생활로 돌아가지 말라. 너희가 돌아가면 죽는다. 이걸 강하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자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새롭게 이 시간 결단하십시다. 세상에 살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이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바로가 항복하자 대열을 지어서 당당하게 나오지만 아직은 전쟁을 치를 만한 그런 능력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노예였고 군사훈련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되면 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해방된 백성이었지만 아직은 실력이라든가 능력이라든가 그것이 너무나도 일천하고 부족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교회 교인으로 등록하고 이제 신앙생활하면 당당하게 교회에 나오게 됩니다. 또 예배 시간에는 감동적인 설교를 듣고 아름다운 찬양을 통해서 막 은혜를 받고 때로는 눈물도 흘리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쉽게 넘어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생각할 만한 그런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의 많은 문제들은 여전히 나에게 남아 있습니다. 또 믿은 지 오래되었지만은 주 안에서 내가 변해야 되는데 성질은 여전히 변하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믿기 전에 친구들도 나를 찾아와서 유혹하고 힘들고 또 세상 습관도 가지고 그대로 가지고 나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변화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의 험한 길로 인도하신 다음에 하나님은 시내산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만나주시고 그들과 언약을 맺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법을 배우는 곳이 바로 광야의 시내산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광야는 인간의 힘만으로는 살기 대단히 어려운 곳입니다. 광야에서는 얼마나 잘 사느냐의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광야에서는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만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광야에서는 물과 음식이 절대로 부족합니다. 낮에는 살인적인 폭염으로 모든 생명체가 그저 시들고 말라서 죽습니다. 밤에는 살인적인 추위가 그들에게 몰려옵니다. 그리고 밤에 광야에는 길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가서 길이 잠깐 나지만은 모래 폭풍이 또 불어오면은 그 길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립니다. 광야는 맹수와 독충들이 많고 또 베두인 같은 광야의 험한 동족들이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공격해 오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광야입니다. 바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험한 광야와 같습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해도 온갖 문제는 그대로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도 똑같은 세상 사람들처럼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을 당합니다. 예배를 드리지만 은혜 받을 때는 잠시 여전히 사탄이 우리들을 유혹하게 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실패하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낙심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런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광야에서 여전히 그들을 고아처럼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과 동행하시고 그들의 앞길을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구름이라는 말은요, 히브리 말로 쉐키나라는 말이에요. 쉐키나. 쉐키나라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의 표현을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름이 생기면 아, 하나님이 임재하셨구나라는 것을 그들이 생생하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어떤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은 나타나시지 않고 단지 구름이라는 형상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그들이 온전히 두렵고 떨림으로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들을 뜨거운 햇볕에서 보호하는 어떤 구름을 보면 거대한 구름 기둥처럼 그들에게는 보였을 겁니다. 그들을 밤에 혹독한 추위와 흑암에서 보호하는 구름은 그들의 앞길을 인도하는 아마 불기둥처럼 그들에게 보였을 것입니다. 따라서 구름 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이런 약속이 들어있습니다. 나는 너희와 함께 하노라. 너 혼자 광야를 지나도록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노라. 나만 믿고 따르면 너를 너의 삶의 목적지까지 그리고 저 영원한 천국까지 너희를 인도하리라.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그 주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그 길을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시 세상에 광야 같은 세상에 살면서 실패했다고 우리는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잠시 시험에 들었다고 우리는 영원히 패배자가 될 수 없습니다. 많은 시련들 앞에서 우리는 영원히 낙담하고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반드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표징이었습니다. 대낮에 구름기둥은 거대한 구름을 그들에게 만들었습니다. 그늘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사막은요, 건조해서 그늘만 있으면 그늘 속에 들어가면 시원합니다. 한밤중에 불기둥은 어둠을 밝혀주는 이정표 등대와 같은 것이 되었고 추위를 막아주는 거대한 난로와 같은 것이 되었습니다. 애굽의 군대가 추격해오자 하나님은 앞에 가던 구름기둥을 뒤로 옮겨가지고 애굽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과 가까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가로막아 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인생길을 가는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지 잘 알고 계십니다. 지금도 세상에서 뜨거운 햇볕 같은 문제 때문에 여러분 힘드십니까? 하나님의 권능의 구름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세상에 어둡고 세상이 너무나도 어둡고 춥다고 그렇게 느껴지십니까? 말씀과 성령의 불기둥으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곧 걸어가야 될 우리의 길이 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영국에 존스라는 선교사가 있었는데요. 이분이 아프리카로 파송을 받아가지고 아프리카 밀림에서 열심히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밀림이 길이 있습니까? 그래서 밀림을 어느 지역 가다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가도 또 나오고 가도 또 나오고 너무너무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진맥진하다가 마침 원주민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원주민을 붙들고 내가 이쪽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뺑뺑 돌고 있다고 길을 좀 알려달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선뜻 저를 따라오세요 그러는 거예요. 따라오려면 이렇게 차근차근 해야 되는데 뭔가를 보더니 쏜살같이 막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스 선교사도 뒤를 따라서 막 쏜살같이 막 따라갑니다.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또다시 기진맥진해가지고 막 여보세요 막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딱 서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어디로 가십니까? 아니 내가 가야 될 길은 어디가 있어? 이렇게 원주민이 묻게 되자, 원주민에게 묻게 되자 원주민이 이렇게 말합니다. 밀림에는 길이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내가 그 길입니다. 나만 믿고 나만 따라오세요. 그래서 존스 선교사는 그 원주민만 믿고 끝까지 따라가자 마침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걸어가야 될 우리의 길이 되신 겁니다. 예수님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들어간 광야에도 이정표도 없고 지도도 없고 나침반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잡이가 되셔서 그들을 인도해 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장정만 60만 곱하기 3.5 정도 해야 돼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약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물도 없고 양식도 없고 옷도 없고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무려 40년 동안이나 지냈다는 사실은 이것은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설명할 수 없는 성경의 기적 중에 가장 큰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으면 많은 유혹과 시험이 다가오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이 세상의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넘어지거나 실패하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은혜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식량이 없을 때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은 물이 없을 때 반석을 쪼개어 물이 솟아나게 하십니다. 원수들이 공격하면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물리치듯이 그들을 막아주시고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그렇게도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질병과 지진과 불뱀에 물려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힘들다고 실패했다고 어려움 당한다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원망하고 불편하면 우리는 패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믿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우리는 늘 험한 세상 광야길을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구름기둥과 성령의 불기둥을 매 순간 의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매 순간 묻고 매 순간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답답하고 힘들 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응답에 아멘하고 응답하고 우리는 그 길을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돌아가신 유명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그 목사님께서 부흥 집회를 하실 때마다 옆에서 특별 찬양을 하신 분이 계시는데 킴 윅스라는 분입니다. 한국계 맹인 처녀였습니다. 한국인인데 앞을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얼마나 노래 찬양을 은혜롭게 잘하는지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늘 함께 다니면서 그 찬양 사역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이분이 이런 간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맹인인 나를 인도할 때에는 10m 앞에, 50m 앞에, 100m 앞에 있는 장애물을 말하지 않습니다. 바로 내가 발을 내디뎌야 될 내 바로 앞에 있는 장애물을 내딛습니다. 내가 가야 될 것이 계단인지 돌멩이가 있는지 물이 흘러가는지 나에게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저를 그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1년 후, 5년 후, 10년 후를 알려고 하지도 않고 또 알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지금 당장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야 될지 하나님께 내가 기도하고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에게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매 순간을 나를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내 삶의 목표에 이르게 하시고 마침내 저 천국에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내가 민감하면 성령님은 불기둥이 되어 내 앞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보혈의 은혜를 내가 경험하게 함으로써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성도들과의 뜨거운 사랑의 교제를 통해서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같은 영적 지도자들을 통해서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22절 말씀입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곁에 계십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곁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고 은혜로 말씀을 받았고 은혜 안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았고 하나님은 은혜로 끊임없이 우리를 간섭하시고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전혀 못 느끼십니까? 하나님이 내 곁을 떠났다고 낙심하십니까? 왜 나만 이런 고난을 겪느냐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낙심하고 살아가 버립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곁에 다가오셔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시고 우리가 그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고난의 뒤편에 우리가 맛볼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예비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봄직한 이런 이야기가 있죠. 어떤 사람이 꿈을 꾸었습니다. 그 사람은 꿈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해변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해변 모래밭에는 하나님과 자기의 발자국, 두 사람의 발자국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고 그 발자국과 함께 겹쳐서 자기의 지나온 과거의 모습도 선명하게 비디오처럼 이렇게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모래밭에는 두 개의 발자국 중에 어느 정도 가다가 하나의 발자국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의 발자국만 남아있을 때는 그 사람이 가장 슬프고 실패하고 힘들고 괴로웠을 때였습니다. 그 사람은 아, 하나님이 내 곁을 떠났구나 생각하고 하나님이 너무 원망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너무 서운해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믿겠다고 결심하자 하나님은 항상 저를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저에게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제가 가장 슬프고 힘들고 어려웠을 때 왜 하나님은 저를 버려두고 저를 떠나셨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나는 너를 변함없이 사랑하노라. 나는 네 곁을 한순간도 떠난 적이 없노라. 나는 네가 슬픔과 고통으로 몸부림칠 때 나는 네가 너무나도 불쌍하고 짠해서 나는 너를 안고 걸었노라. 저 모래밭에 찍힌 한 사람의 발자국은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바로 내가 너를 안았기 때문에 찍힌 나의 발자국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가장 슬프고 힘들고 어려웠을 때 나를 떠나버리고 나 혼자 걷게 하신 것이 아니라 내 곁에 계셔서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에게 힘주시고 내 삶을 인도해 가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 혼자 설 수 없을 정도로 지치고 약해졌을 때, 스스로 걸어갈 수 없을 정도로 약해졌을 때 하나님은 나를 품에 안으시고 인생의 길을 함께 걸어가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믿음을 가질 때 우리 속에 기쁨과 감사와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KBS 원 텔레비전에서 월요일 아침부터 금요일 아침까지 방영하는 다큐 미니시리즈 인간극장을 보았습니다. 아침에 밥 먹고 출근하기 전이라 가끔 자주 봅니다만은 이날따라 지난 주간에 있었던 것은 굉장히 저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고 감동을 주었습니다. 한 원주라는 여자 의사의 삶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한 원주 의사는요, 연세가 93이에요. 93세. 그래도 건강하고 볼거스름하고 예쁜 모습으로 요양병원의 많은 노인 환자들, 또 특히 치매 환자들을 친구처럼 사랑으로 막 돌보면서 극진히 그들을 돌보셨습니다. 이분은 한국 여자 의사의 대모이시고 자신이 가진 재산을 이미 30년 전에 다 사회에다 환원해 버리시고 늘 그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십니다. 무슨 사회봉사상을 받았는데 상금을 1억 원을 받았답니다. 1억 원도 다 그 요양병원에다 내놓으시고 책상에 앉았다 하면 책상에 늘 성경이 펴져가지고 성경을 이렇게 보시고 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저렇게 살아야 돼. 하나님은 저렇게 살아가니까 93세까지 저렇게 깨끗하고 총총하고 저렇게 건강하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써먹으려고.
그의 삶이 저에게 엄청난 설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오전으로 마지막 5번째 시리즈가 끝나면서 제작 이제 PD가 그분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이분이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제 나이 이제 93세인데 하나님이 저를 지금까지 이렇게 은혜로 인도해 주셨는데 제가 무슨 개인적인 소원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건강 주시면 마지막 순간까지 환자들을 잘 돌보고 사랑하고 섬기다가 언제든지 하나님이 부르시면 기다렸다는 듯이 감사합니다 하고 제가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야죠. 그분의 그 설교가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요약해 놓은 아름다운 설교였어요. 실로 하는 주 사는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마음껏 이웃들에게 사랑하고 나눠주면서 살아갔 참으로 아름답고 거룩한 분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도 이분처럼 특별하거나 화려하지 않지만 늘 사랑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름답고 거룩하게 매 순간순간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인생길에 변함없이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내 안에 들어가 계신 성령님께 늘 민감하시고 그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 음성 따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해 주시고 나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도 장래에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더 굳건히 믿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면서 위대한 믿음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하신 임마누엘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며 뜨거운 사랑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광야같이 험하고 어려운 이 세상에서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굳게 믿고 조금도 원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주님께 충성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우리를 위로하시고 권능의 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주심 사명 잘 감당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다가 주님이 약속하신 저 영원한 천국에 이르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영원한 인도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